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. 안정적인 스윙 궤도 여러분도 갖고 싶으시죠? 자, 프로들은 어떻게 하면 심플하고 안정된 스윙 궤도를 찾을 수 있는지 제가 그 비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스윙 궤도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스윙을 하는데 정면이 아닌 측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클럽이 지나가는 이 길을, 옆에 단면을 우리가 스윙 궤도라고 부르는데요. 이 스윙 궤도가 왜 중요하냐면 스윙 궤도가 한 단면으로 깔끔하게 지나가는 분들은 스윙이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인상을 받고 실제로도 클럽이 시작했던 위치로 돌아오기도 훨씬 수월한데, 클럽이 지나가면서 바깥으로 갔다 안으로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옆으로 잘 잘려진 단면 같은 모양이 들지 않죠. 자, 어떤 모습을 상상하시면 되냐면 사과를 옆으로 이렇게 단면을 이렇게 잘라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궤도가 깔끔하면 한 길로 왔다가 한 길로 지나가는 반대편도 대칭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이런 스윙 단면은 깔끔하지가 않고 너무 많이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시작했던 방향으로 돌아오기도 굉장히 힘들겠죠. 자, 프로들은 조금 더 한 길로 갔다가 한 길로 돌아오는 그런 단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 연습을 하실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내 클럽이 있고 일부러 스틱을 위아래로 둬서 내 클럽이 지나가야 하는 길을 보기 쉽게 제가 세팅을 해 두었는데요. 자, 오늘은 이제 클럽을 가지고 직접 연습을 하시는 것보다는 제가 도구를 하나 추천을 해드릴까 하는데, 이거는 쉽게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는 어, 어린이용 리본 체조 도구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막대 끝에 리본이 이렇게 달려 있어서 제가 이대로 스윙을 하면 원이 그려지죠. 이거를 이제 옆모습으로 보시면 스윙 궤도가 아, 저런 그림으로 지나가야 하는구나를 좀 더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 리본을 제가 공이 있는 곳에 위치를 해두고 여기서 제가 연습 스윙을 몇 번 왔다 갔다 할 건데, 여기서 포인트는 리본이 잠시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계속해서 왔던 길을 왔다 갔다 해주시는 게 포인트고요.
자, 어떻게? 저는 조금 일관적인 면을 그렸나요? 자, 그럼 조금 안 좋은 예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몸 앞에서 X자로 원을 그리니까 올라갔던 길과 내려오는 길이 일치하지 않는 걸 리본을 통해서 쉽게 볼 수 있으시죠? 자, 이런 경우는 올라가는 길과 내려가는 길이 완전 다른 경우고, 자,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으세요. 보통 깎아치는 스윙. 자, 이제는 내치는 스윙. 자, 이걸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공을 두고 저만의 타겟 라인을 만들고 나서 그 타겟 라인 대비해서 자, 상대적으로 이렇게 대칭되는 원을, 단면을 그리는 게 저의 목표인데, 자, 이런 도구를 나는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, 인터넷에 리본 체조 리본이라고 검색만 하셔도 쉽게 구하실 수가 있고, 또 뭐 그렇게까지 구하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얇은 막대기에다가 뭐 케이크나 선물을 사면 딸려오는 선물용 리본을 끝에다가 묶고 바로 휘둘러 보시면 리본이 따라오면서 이렇게 원의 모양도 만들어서 아크 연습도 할 수 있고요. 또 지금처럼 이렇게 스윙 궤도 단면을 거울을 보고 연습하실 수도 있어서 저는 이 도구를 상상만 하시는 것보다는 도구를 직접 쓰시는 걸 조금 권해드리고요. 자, 오늘 레슨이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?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저 도호정 프로가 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